안녕하세요, 나도메이커의 토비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라떼판다 알파와 그래픽카드를 연결하는 영상들 재밌게 보셨나요?
딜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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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러가.
라떼판다 알파로 게임을 돌려봤었죠. 이번에는 좀 다른 컨텐츠를 준비해보았습니다. 기존의 라떼판다 알파와 호환되는 기성품 케이스가 아직 출시되지 않아 안전하게 사용하기 어려웠는데요. 그래서 예고했던 대로 그래픽카드와 라떼판다 알파, 파워 서플라이를 포함하여 미니PC 케이스 만들기를 준비했습니다. 사실 만드는 과정이 순탄치는 않았는데요. 아이씨, 꽂는 게 왜 이렇게 힘드냐. <laughs> 잠깐만, 이건 운이 좋았네. 아니. 네, 자, 그럼 이제 라떼판다 알파를 이용하여 케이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같이 만들러 가실까요? 네, 우선 처음에는 밑판 조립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결합하는 데는 이 기역자 브라켓과 볼트 너트를 이용해서 결합을 할 겁니다. 파워 서플라이와 그래픽카드 뒷면에 포트를 연결할 케이스의 뒷면 부위입니다. 다음은 좌측면입니다. 이 구멍을 통해서 파워 서플라이를 고정시켜서 좌측 케이스와 연결을 하는 거고요. 별도의 나사 조립이 필요 없이 이 아크릴은 우측면인데요. 그래픽카드를 고정시킬 겁니다. 다음은 윗면인데요. 라떼판다 알파와 결합을 할 겁니다. 그 전에 라떼판다 알파에 이 삼 파이짜리 볼트 지지대에 볼트와 너트를 결합을 할 겁니다. 이 아크릴 윗면과 연결해줍니다. 이 결합한 라떼판다를 연결해줍니다. 저희가 이 앞면을 결합하기 전에 이 안쪽에다 파워 서플라이와 그래픽카드를 넣어야겠죠? 자, 이제 그래픽카드를 넣어볼 건데요. 장착을 해줍니다. 이 십육 배는 그래픽카드와 연결이 되는 거고요. 네 배짜리 핀은 라떼판다 알파와 연결이 되는 겁니다.
아이씨, 꽂는 게 왜 이렇게 힘드냐. 됐다. 자, 다음에는 이 앞면이 남았는데요. 이 앞면에다가 자그마한 엘이디를 달 겁니다. 이 microbit를 이용한 rainbow ring 엘이디를 달 겁니다. 이 엘이디를 단 앞면을 케이스에 붙여줍니다.
그 나사 어떻게 잡으려고 안에 있는 거?
잡을 수 있나? <laughs> 잠깐만. 오케이, 잡을 수 있다, 잡을 수 있다. 아슬아슬하게 잡을 수 있다. 이건 운이 좋았네. 자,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LattePanda 알파 미니PC 케이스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케이스를 만들어 보니 일반적인 메인보드의 크기보다 좀 더 슬림한 사이즈로 그래픽카드가 달리는 이 작은 미니피씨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파워 서플라이의 부피가 커서 크기가 조금 큰 미니피씨가 되었지만 엠 에이티엑스나 아이티엑스를 사용하거나 미니 사이즈의 그래픽카드를 사용한다면 더욱 크기를 줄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픽카드를 장착할 수 있는 가장 작은 컴퓨터 케이스를 만든다면 LattePanda 알파를 사용하시는 것이 효율적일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나만의 PC 케이스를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보고 싶은 LattePandaAlpha 컨텐츠가 있다면 댓글로 요청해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